안녕하세요. <laughs> 우사다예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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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항상 매번 오랜만에 인사드린다고 얘기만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오랜만에 증명사진을 찍으러 가요. 그래서 제가 가기 전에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 오늘 예전에 저한테 증명사진 메이크업 tutorial 찍어달라고 요청해 주셨어요. 이제서야 찍게 되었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도 보시고 좋아요 버튼과 코멘트 꼭 남겨주시고 구독 버튼 잊지 않으셨죠? <laughs> 그럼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메이크업 10분 전에 마스크팩을 묻혀서 수분을 더해주면 피부 메이크업이 더 잘 먹어요. 그래서 중요한 날에는 메이크업 전에 이렇게 마스크팩을 한 10분 정도 붙여줘요. 에센스가 너무 많이 피부에 남아있으면 베이스 메이크업이 뭉칠 수가 있어요. 티슈로 가볍게 닦아주면 메이크업이 뭉치는 것도 방지할 수 있어요. 저는 눈화장 먼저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가루 날림이 있어도 나중에 베이스 메이크업 수정하기에도 좋아요. 눈화장 시작하기 전에 먼저 가볍게 눈 주위부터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저는 오늘 펄이 없는 섀도우를 사용할 거예요. 사진 찍을 때는 펄이 있으면 자칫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위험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펄이 없는 섀도우로 음영을 넣으면서 아이라이너로 눈매를 또렷하게 만들어 볼게요. 밝은 아몬드 섀도우로 눈가 전체에 가볍게 먼저 음영감을 더해줄게요. 큰 브러쉬에 묻혀서 가볍게 눈가 전체, 아이홀 전체를 덮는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콧대까지 함께 바르면 자연스러운 쉐딩 효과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약간 붉은기가 도는 섀도우를 눈의 뒤에서 앞쪽으로 쓸어주듯이 뒤쪽에 음영감을 더해줄게요. 아이라이너는 두 가지 컬러 사용할게요. 먼저 브라운 컬러로 전체적인 아이라인 모양을 잡아줄게요. 점막 먼저 채우지 마시고 눈 뒤에서 앞쪽으로 라인의 각도나 길이를 봐가면서 아이라인을 먼저 가볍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조금 더 짙은 아이라이너로 눈 점막 쪽 채워줄게요. 점막이 잘 번진다 하시면 펜슬 라이너보다는 리퀴드나 젤 라이너 사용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언더 쪽 점막에도 가볍게 그려줄게요.
살짝 어두운 브라운 컬러를 눈 꼬리 쪽 중심으로 음영감을 더해줄게요. 눈 언더에도 가볍게 발라주세요. 음영 줄 때 너무 한 번에 컬러를 내려고 하지 말고 여러 번 겹쳐가면서 은은하게 컬러를 표현하면 더 자연스러운 음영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어두운 브라운 컬러를 아이라인 위를 덮는다는 느낌으로 한 번 더 포인트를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속눈썹 풀이 마를 동안 눈썹 그려줄게요. 눈썹은 메이크업해서 길어진 눈 길이만큼 그려줄게요. 그냥 제 눈썹 모양에 맞게 안쪽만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그려줬어요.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너무 까만 눈썹을 커버해줄게요. 속눈썹 풀이 다 말랐으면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점막 부분 한 번 더 채워줄게요. 그리고 블랙 컬러 마스카라로 인조 속눈썹이랑 제 속눈썹을 같이 마스카라에서 자연스럽게 올려줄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베이스 메이크업을 마무리해볼게요. 그리고 콧대를 세우고 턱을 깎기 위해서 쉐딩을 해볼게요. 크림 블러셔를 얼굴 중앙 위주로 발라줄게요. 입술 안쪽에 피치색 틴트를 바르고 그 다음에 립스틱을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사진 찍을 때 립 컬러는 너무 붉거나 너무 어두운 컬러보다는 살짝 밝은 톤으로 자신의 피부톤에 맞는 밝은 컬러를 선택해주는 게 좋아요. 이제 머리를 해볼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제 메이크업이 증명사진 나중에 찍으실 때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버튼과 코멘트 잊지 않으셨죠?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 안녕! <laughs>